안녕하십니까, 고도비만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어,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출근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일요일인데 오늘은 콜이 좀 있으려나요? 음, 아까 오후 시간대에는 콜이 좀 있었는 모양이더라고요. 근데 차가 많이 밀려가지고 뭐 단가는 별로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던데, 일단 이번 주 주말은 금요일 토요일은 뭐 이제 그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좀 뭐 전반적으로는 콜이 좀 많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저는 어제는 그래도 좀 괜찮았고, 금요일은 콜바를 못 받아가지고 그렇게 좋지는 않은 뭐 그런 거였는데, 오늘 일요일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, 우리 저 구독자분 중에 빛이 있는 세상이라는 분이 계세요. 아, 저 채널 구독하신 지도 오래되셨는데 그분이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만 원 주셨습니다. 만 원. 슈퍼챗, 예, 슈퍼챗 만 원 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빛이 있는 세상님은 저한테 벌써 지금 두 번째예요. 첫 번째는 그 저 왜 예전에 제 차에다 와이퍼 두고 가셨다고. 그때 제가 왜 와이퍼가 뭐 시원찮니 어쩌니 뭐 이거 앞에 규격이 맞니 안 맞니 막 이런 말씀 드렸었잖아요. 그때 그분이 저희 제 그 저희 집이 어딘지 아, 대, 대충 아시니까, 제가 차를 맨날 어디 대놓는지 맨날 출근할 때 퇴근할 때 보면은 대충 아시니까, 어, 거기 오셔가지고 제 차에다가 와이퍼 새거 그것도 두 세트, 어, 와이퍼 두고 가셨던 분이 빛이 있는 세상님인데, 어제 오늘, 오늘이죠. 어, 날짜로는 오늘이죠. 어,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이시라고 슈퍼챗 만 원을 쏘고 가셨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. 제 유튜브 채널에 두 번째로, 어, 두 번째로 후원을 하신 <laughs> 분이 되겠습니다. 아, 하여튼 오늘 그런 일이 있었고요. 아, 오늘도 신천시장 말고 뜨랑길로 한번 가볼까요?
어, 연말이라서 뜨란길 수성못 쪽이 아무래도 콜 받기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또 뭐 가봐야 하는 거죠. 가봐야 한다. 아, 일요일 출근했고요. 오늘도 부지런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아, 여덟 시 이십삼 분이고요. 출근한 지 한 시간 반 정도 됐는데, 아, 시간당 이만 원 안 됩니다. 오늘 영 콜빨 못 받는다. 아까 출근해가지고 뜨란길 쪽으로 이렇게 가는데, 참, 첫 콜이 뭔지 압니까? 중동에서 중동 갔습니다. 중동에서 중동 갔습니다. 희망로를 기준으로 희망로 남쪽 중동에서 희망로 건너편에는 희망로 북쪽 중동으로 갔습니다. 차를 타고 뺑뺑 돌아서 골목골목 이제 차가 갈 수 있는 길 없는 길이 있으니까 차가 갈 수 있는 길로 뺑뺑 돌아서 간댔는데도 팔백 미터밖에 안 나옵니다. 그냥 골목으로 사람 걸어 다닐 수 있는 골목으로 갔었는데 생각이 한 오백 미터도 안 나오지 싶은데, 와, 참 그런 건 제발 좀 걸어 다니라 진짜. 운동 삼아 가지고. 에휴, 그게 첫 콜이었고요. 그래갖고는 아, 참 오늘 일요일이지. 어, 오늘은 일요일 씨발 그냥 무조건 동대구역으로 대가리 돌려야지라는 생각으로 그 이제 동대구 쪽 가다가, 아, 이왕 이래 된 거 가스를 넣고 시작하자. 동대구역 어차피 동대구역 쪽으로 갈 거니까. 그래갖고 이제 가스 넣으려고 경북가스 쪽으로 가는데, 그 만촌 이마트 앞에서 콜, 콜이 하나 날라 들어와가지고 어디 가는지 아십니까? 동대구역 갔습니다. <laughs> 또, 또 기본 요금 빙발이. <laughs> 아, 참, 씨. 그래, 동대구역 내려주고, 경북가스 가서 가스 넣고, 그러고 이제 동대구역 그 정문 쪽으로 갔는데, 광장 쪽으로 갔는데, 아, 좀 삐져나와 있대. 오늘 같은 날 원래 그 광장 안에서만 줄 서지 밖으로 잘 안 삐져나오거든요. 손님 계속 나오기 때문에. 아도 뭐, 하고 싶어 줄 댔죠. 줄 대고 하고, 뭐, 그래도 어쨌든 손님들 일요일 날은 하여튼 동대구역 손님들 계속 나옵니다. 계속. 계속 나오기 때문에 손님 끊겼다가 또 쭉 나오고, 끊겼다 쭉 나오고 뭐 이러기 때문에. 그래갖고 하여튼 뭐 줄은 뭐 그럭저럭 빠졌어요. 근데 뭐 생각보다 빨리 빠지지 않을까. 한 십오 분? 어, 한 십오 분 줄 선 것 같아요. 그래서 손님 찾는데, 와, 말로만 듣던, 말로만 듣던 전설의 동대구역에서 경대정문. 와, 신나도 당해봤다. 동대구역에서 경대정문 갑시다. 와, 그래, 경대정문 갔죠.
오천 원 나오죠, 오천 원. 그 손님 내려주고 엑스코 쪽 가볼까 싶어. 오늘 엑스코에서 그 뭐 콘서트가 있었대요. 난 몰랐는데 그 뭐 손태진이라는 가수하고 오늘 조용필 콘서트가 있었다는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. 아줌마들 막 터져나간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저 처음에 출근할 때쯤이라 갖고 지금은 좀 대충 마무리 돼 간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던데 혹시나 싶어가지고 그쪽으로 가볼까 싶었는데 그쪽으로 갈락 하는데 경대 정문 딱 지나자마자 카카오콜이 들어왔는데 그거 잔액 부족으로 취소 딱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 또 그 자리 서 있었죠. 서 있으니까 좀 이따 콜 딱 들어오는데 아까 그 콜 맞더라고요. 바로 앞에 있대, 바로 앞에. 제가 여기 있으면 요, 요 바로 앞에 요 딱 있어. 군인이 돼, 군인. 휴가 나왔는지 뭐 하여튼 군인이더라고. 군발이더라고. 그래갖고 물어, 또 물어봤어요. 혹시 그 잔액 부족다고 콜 다시 부른 거냐고. 맞다 하더라고요. 제 말이 맞죠. 어. 그래가지고 그 콜 받아갖고 왔는 게 여기 만촌동 여기입니다. 만촌동 이작사 건너편에. 아, 막 복귀하는 건가? 고 내린 게 길 건너서 복귀하는 갑다. 아, 나는 휴가 나온 건가 싶었더니 이제 복귀하는 건갑다. 여덟 시 이십육 분인데 지금 복귀하면 늦는데. 아, 요즘 또 다른가? 우리 때는 여덟 시까지 복귀를 했었어야 됐거든요. 어쨌든 그거 내려주고 다시 또 이제 동대구역 갈까 싶습니다. 어, 오늘은 뭐 무조건 하고 동대구역이죠. 아, 동대구역으로 한번 가볼게요. 오늘 추워가지고, 아씨, 담배 한 대 피우고 싶은데 날이 추워가지고 밖에 나가고 담배 피는데 어 춥더라고요. 그래도 동대구 가기 전에 어디 차려놓고 담배 한 대 피우고 가야 되겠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아, 열 시 십 분입니다. 출근한 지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됐네요. 오늘 역시나 일요일답게 콜도 없고 손님도 없고 시간당 단가는 엉망진창이고 그러고 있습니다. 아, 재미없다. 여기는 남산동이고요. 동대구 역이라 가볼까 싶어서 가고 있습니다. 아, 뭐 빙발이 몇 개 탄 게 다고요. 뭐 어디서 어디 갔는지도 모르겠다. 동대구역, 만촌동에서 동대구역 한번 갔었고, 그러고 이제 차 돌려서 다시 동대구 줄 설라 그랬는데, 아씨, 또 그때는 줄이 엄청 길더라고요. 신세계 주차장 넘어가지 막 줄 서 있길래 안 갔더니 또 뭐 콜업사가 허우적 허우적 대다가 그러다가 동대구 먹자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손님 하나 태워갖고 여기 남산 하늘채인가 남산자이 하늘채인가 어, 거기 데려다 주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. 지금 몇 콜 타는 거야? 네 콜이 이십 분인데 다섯 콜이네. 다섯 콜 타는 거예요. 다 빙발이라 가지고 돈 얼마 안 돼요. 단가도 얼마 안 돼요. 아이 참, 일요일은 역시 아, 일찍 들어갈까요? 일찍, 일찍 들어갈까요? 잠이나 한숨 더 잘까요? 제가 사실 다음 주 화요일 날, 다음 주 화요일에 제가 아마 내일 못 나오지 싶어요. 월요일에. 예, 내일 못 나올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음 주 화요일 아주 멀리 가야 됩니다. 여수, 익산, 광주. 음. 여수, 광주, 익산 이렇게 가야 되겠지. 코, 그, 이제 이게 그 코스를 맞추려면. 예. 여수가 제일 머니까, 여수는 그 바닷가잖아요. 서해안까지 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여수를 제일 먼저 가야 돼요. 여수를 갔다가 광주를 들렀다가, 익산은 전북이잖아요. 익산을 갔다가, 그러고 어 거기서 이제 익산 장수고속도로 타고 대전 통영고속도로 갈아타고, 그다음 함양에서 팔팔로 다시 갈아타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, 지금 일단은 그렇거든요. 근데 광주는 갈지 안 갈지 정확하게 잘 몰라요. 왜냐하면 지금 짐이 일 톤 차에 다 안 실릴 수도 있어요. 뭐, 억지로 실어. 어쨌든 어, 그 동네 전라도 쪽으로 가는 김에 다, 다 같이 가는 게 경비상으로는 더 훨씬 이득이잖아요. 아니면 만약에 광주를 결국 못 실어서 택배를 보내버리면 그 택배비도 만만치 않거든요. 예. 그래서 얼마나 같이 가고 싶은데 자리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일 톤 탑자에 지금 이빠이거든요. 이빠이. 천정까지 지금 진짜 물건 다 구겨 넣어가지고 지금 실었는데도 광주가 자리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요. 그거를 내일 작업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, 내일 이제 물건을 준비를 다 해서 차에 다 실어보고, 만약에 되면 광주까지 갔, 익산, 아니, 아니, 여수, 광주, 익산을 갔다 와야 되고요. 만약에 안 되면 광주만 빼고 여수, 익산을 갔다 와요. 멀, 먼 건 매 한 가지죠. 예, 여수는 무조건 가야 되거든요. 그다음에 익산도 무조건 가야 되고. 그래서 여수까지 한 네 시간 걸릴걸요. 여수 예전에 한번, 예전에 몇 년 전에 한번 가보긴 했는데, 그러면 진짜 한 다섯 시 출발은 좀 힘드니까 여섯 시 출발은 좀 늦, 늦는다는 느낌이 또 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하여튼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출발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내일은 제가 쉴 수도 있습니다. 화요일날 새벽에 진짜 일찍 출발해서 정말 하루 종일 운전해야 되고, 가서도 막 일 톤 차 이빠이 싣고 가는데 까대기 얼마나 많이 해야 되겠어요. 화요일, 그러고 이제 화요일 또 쉬나? <laughs> 화요일 힘들어서. 아이 참, 그러면 안 돼.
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월요일은 아마 못 나올 것 같고, 화요일은 이제 갔다 와서 제 체력이나 이런 거, 컨디션이나 이런 걸 좀 보고 웬만하면 나오는 쪽으로 하겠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찍 가면 안 된다. <laughs> 오늘, 오늘 최소한 슈아까지는 타야 된다. 뭐 이렇게 이런 건데, 콜이 좋아 한 마리 콜이 없는데 뭐, 손님이 없는데. 아, 진짜 짜증나네. 에, 그렇습니다. 일단 열심히 한번 가보게. 일단 저는 그냥 요즘 시내도 그냥 통과하고, 아까 저 남산동 그, 그 코롱 하늘채 거기 갈 때 요, 요 지나서 왔거든요. 삼덕 앞에 지나서 왔거든요. 삼덕 소방서 앞에 택시 두 대밖에 없고 뭐 썰렁해요. 빈 택시 없어요. 사람도 없다는 얘기죠. <laughs> 사람도 없다는 얘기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동대구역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이따 뵙겠습니다. 아, 열두 시 이십 분이고요. 출근한 지 네 시간 반 됐네요. 아, 그래도 할증 들어오니까 시간당 이만 원 올라온다. 아, 뭐 그래 주기사티 또 할증되니까 또 슬슬 단가가 좀 올라오네요. 아까 어디서 영상을 끊었는지 모르겠네요. 어쨌든 기억나는 데서부터 말씀을 드리면, 복리단에서 콜을 받아가지고 어디를 갔느냐, 수성사가 빙발이죠. 오늘 계속 빙발이에요. 콜도 별로 없는데 그나마 있는 콜도 빙발이에요. 그러고 수성사가 갔다가 차 돌려가지고 또 동대구 갔죠. 어, 또 동대구 갔는데 오늘은 동대구가 차가 잘 안 빠져요. 원래는 일요일날 동대구를 가면 광장 밖으로 안 삐져나오거든요. 광장 안으로 계속 바로 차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오늘은 계속 신세계 그 주차장 쪽으로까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거기다 차를 댔는데, 아, 그래도 한 십 분, 십오 분 상간에 빠지긴 해요. 거기 차를 대도. 손님은 계속 나오니까. 세 번째 동대구역을 갔는데 이번에는 교대 갔습니다. 대구교대. 대구교대 갔는데 할증 시간인데도 만 원 안 넘더라고요. 구천팔백 원 나오더라고요. 아, 대구교대 갔다가 <clears throat> 교대 손님 내려주고 이제 큰 도로로 나오는데, 큰 도로로 나오는데 이제 길 손님 탔어요. 길 손님 탔는데 젊은 커플 탔는데 여자는 고산골에서 내렸고요. 남자는 여기 들고 왔습니다. 신천대로 막 끝까지 타붙죠. 아, 신천대로 막 끝까지 타가지고 칠고 왔습니다. 공작 한양 아파트. 예.
삼지구 한번 들어가 봅니다. 지금도, 지금 가면 이제 동대구역, 지금 동대구역이 이제 거의 마지막 타임이라고 봐야 되거든요. 한 시 십 분인가가 막차예요. 지금 이제 버스도 끊겼죠. 지금 딱 요 타이밍이 항상 동대구역이 택시 대란이 일어나는 타이밍인데, 그 타이밍에 저는 칠곡을 와 있습니다. 아, 참 오늘 안 된다, 안 돼. 삼지구, 삼지구에서 탈출이 될라나 모르겠다. 팔거역 가가지고 땅콩빵이나 하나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. 아, 이따 뵙겠습니다. 아, 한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아, 출근한 지는 다섯 시간 오십오 분 다 돼가네요. 하하, 이제 집에 갈까 싶습니다. 간신히 시간당 이만 원 했어요. 간신히 시간당 이만 원. 아까 그 칠곡에서는, 아, 칠곡에서는 괜찮았어요. 삼지구 가서, 삼지구 가자마자 길손님이 탔는데, 만촌역을 가자시네요. 감사하죠. 감사하죠. 가자마자 만촌역으로 탈출했습니다. 또 장거리죠. 슈알이고 이만 천 원 나오더라. 아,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대. 저는 그래도 한 이만 한 칠, 팔천 원까지 나올 줄 알았는데 이만 천 원 나오더라고요. 그 손님 내려주고 또 갈 데가 없어서 또 동대구에 갔습니다. 또 동대구에. 동대구 갔는데 딱 광장 초입에 줄 서 있고, 그 다음에 그 시간에 가면 열두 시, 그러니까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에 가면 택시가 대란인데, 그 한 열두 시 한 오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한 타이밍 끊겨요. 아, 한 타이밍 끊깁니다. 그러고 막차가 한 시 십 분쯤 들어와요. 아, 그 사이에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가 끊기거든요. 아, 제가 딱 그 타이밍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담배 피고 이제 멍 때리고 있었죠. 멍 때리고 있는데 이제 막차 손님들 우 나오더라고. 나와가지고, 근데 막차 손님은 또 생각보다 안 많거든요. 그래서, 아, 씨, 잘하면 못 태우는 거 아이가? 내까지는 되겠나? 뭐 이러면서 이제 가가지고, 아, 다행히 태웠죠. 태워서 계산 오거리 여자 두 명 탔는데, 계산 오거리 한 명 내리고, 대구 교대 한 명 내리고, 아, 그렇게 두 명 내려줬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퇴근하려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어차피 뭐 집 근처니까, 그죠? 집에서 가까워서 바로 퇴근하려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
아하, 일요일. 뭐 일요일 걱정했던 것 치고는 그래도 뭐 기본은 해서 다행이긴 한데, 아, 이제 또 다음 주 얼마나 또 콜이 없을지. 음, 다음 주 진짜 완전 연말이라 가지고 마지막 주라서 크리스마스도 껴있고 이래가지고 콜이 좀 있을란지 아니면 뭐 이번 주 흥청망청 놀아가지고 다음 주는 조용할라는지 알 수가 없네요. 아, 어쨌든 이번 한 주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주 이천이십오 년에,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입니다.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에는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고도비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